이거 할게요. 리스트 그 뭐야, 조회수랑 modify 뭐 순서야 뭐 어쨌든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이거는 여기다 남깁시다 일단. 어쨌든 어떤 시나리오고 테스트 케이스니까. 지금은 뭐 딱히 보여주는 건 없어요. 해봤자 뭐 없으면 없다, 있으면 있다 하는 거고. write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정도 보여주면 끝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아니 이거 말고, 우리가 갖고 있는 기능이 뭐뭐뭐 있지?
리스트.
article list랑 write랑 또 뭐야? article detail 어쩌고랑 article delete 어쩌고가 됐어요. 내가 이번에 만들 거는 modify란 말이야. 그럼 이건 뭐 하는 애인데?
수정하라.
글 전체 수정이라는 게 되나?
아니요.
좀 이상하죠 그거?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이거 수정할 거야 하면 어떻게 해요? 클릭해서 들어가서 뭐 수정 버튼을 누르던 뭐 편집 버튼을 누르던 해야 되지. 근데 여기서 전제 조건은 있죠. 뭐예요?
저거 하나.
내가 쓴 거여야지.
아.
내가 쓴 것만 컨트롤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남이 쓴 건데 내가 뭐 삭제를 한다? 수정을 한다? 이건 이상한 거잖아요. 근데 아직 우리는 작성자에 대한 개념을 집어넣지 않았으므로 그냥 글 수정하면은 수정되게끔. 그럼 여기서는 이제 또 필요한 정보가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이거 이런 모양이잖아요. 얘도 이게 필요하다는 거지. 그죠? 몇 번 글 수정할래가 돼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가 썼어. 나 글 수정할 거임 했어요. 그럼 그 뒤에 이제 따라 붙는 거는 뭘 수정하겠다고 를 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또 얘네보다는 이쪽에 더 가깝겠네? 맞죠? 만들어 놓은 거 중에서 이건 뭐 필요가 없었던 건데 얘는 몇 번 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 거였잖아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없는 글을 수정할 수는 없을 거니까, 맞죠? 없는 글을 수정한다? 이상하잖아. 얘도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게 중요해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얘랑 얘랑 차이점, delete와 디테일의 차이점은 뭘까요?
Delete와 detail의 차이점은 뭘까? 비슷한 게 지금 하나, 둘, 두 개야. 이거 아니면 이거 참고해야 돼. 그럼 얘네끼리 차이점이 있을 거고 얘는 그 차이점 중에서 더 비슷한 애를 참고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차이점이 뭐냐고. 디테일이랑 detail, delete랑. Detail과 delete의 차이점은 뭘까? 디테일은 해당 글이 어디 있는지 중요했나? 를 따져보면 굳이 아니었어요? 애초에 그런 생각 안 했잖아요. 디테일 할 때는. 얘가 실제로 어디 위치해 있는지, 인덱스상 어디에 존재하는가, 이게 중요했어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중요해진 시점은 delete 할 때 실제로 지워서 인덱스에 변화가 생겼기 때문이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차이점 알겠어. 뭐 얘는 어디 있는지 별로 안 중요해. 있냐 없냐만 따지면 돼. 얘는 뭐예요? 있냐 없냐랑 걔가 진짜 거기 있나? 까지 중요하다는 거죠. 그 내가 지우려고 하는 그 객체 자체가 내가 예상한 위치에 있나? 그럼 얘는 modify는 위치가 중요할까요? 내가 수정하고 싶은 글이 진짜 어디 위치에 있는지 이거 별로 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따라하면 된다는 거네? 그잖아요? 그러면은 난 또 이런 디테일 같은 거 딱 이만큼 이만큼 디테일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 modify로만 고치면은 일단 기능은 몰라도 명령어는 만들어졌겠네? 이렇게 맞죠? Article write를 통해서 뭐 이렇게 했다고 했을 때 디테일을 복사했기 때문에 디테일 기능이 실행된다 뿐이지 사실 얘는 있는 명령어가 됐으므로 이제 그 다음 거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 단계로 나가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볼까? Modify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디테일 기능 필요 없어. 디테일 기능 필요 없어. modify가 돼야 해. 수정을 해야 돼. 자, 그럼 이쯤에서 이만큼만 한번 따져보자고요. 뭐 delete지만, 아니 뭐야, 디테일이지만, 그러니까 디테일에서 따온 거니까 디테일 기능이잖아요. 비슷할 거라며. 그러면 이거 말로 어떻게 설명할래요? 이 한 줄 어떻게 할래? 이 한 줄이 하고 있는 일이 뭐야?
입력받은 거를 공백으로 끊어서 command div 배열에 넣고 있어요.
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걸 어쨌든 우리는 한국어를 쓰고 있잖아요. 풀어내야 돼, 이걸. 그러니까 내가 한국어로 생각한 걸 이렇게 옮겨야 되고 여기 써져 있는 거를 다시 한국어로 번역하는 일을 내 머릿속에서 계속 하고 있어야 된다고요. 얘는 뭐야? 그냥 command.split이면 뭐야? 얘를 쪼개가지고 쪼개는데 공백 기준으로 쪼개가지고 여기다 집어넣는다. 그래서 쪼개서 복수개가 돼서 배열에다 넣는다 였잖아요. 이건 뭔데? 이건 뭐라고 해야 돼요? 한국말로 그냥 우리말로? 사람 말로? 뭐 영어로 설명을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아, 대답해봐요. 그냥 아무거나.
인덱스가 두 번째인, 그러니까 command div 인덱스가 두 번째인 거를 타입을 int로 바꿔서 int rd에다 넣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쪼갠 거 중에 세 번째 거가 되겠죠, 얘는. 세 번째 거의 타입이 string일 거기 때문에 나는 int 변수에 넣고 싶으니까 정수화를 시켜준다. 그러니까 문자열을 정수로 변환해서 그냥 정수형 변수에다가 집어넣는다잖아요, 그냥. 그럼 이건 뭔데? 이거 그냥 변수 만들고 false 들어있어요 인 건데 사실 여기부터는 이제 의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없다 치고였잖아요, 이거. 못 찾았다 치고 이만큼은 뭐 하는 건데, 그럼? 이 반복문이 하는 게 뭐예요? 이 반복문이 하는 일은?
Articles array, articles라는 이름을 가진 array list를 순회해서 이제 그게 같으면은 지금 article이라는 타입으로 선언된 articles에다 하나씩 꺼내가지고 그 articles의 아이디가 이제 집어넣은 아이디랑 같은지를 비교해서 맞으면은 꺼내고 있어요.
오케이. 이 범위 자체가 지금 뜻하는 게 뭐죠?
순회요.
그지? 처음부터 끝까지지 이건. 뭐의 처음부터 끝까지야?
위에 있는.
얘 처음부터 끝까지잖아요. 얘는 뭔데? 얘 역할이 뭐예요 지금? 이 array list의 역할이 뭐야? 그냥 한마디로?
저장.
저장소. 저장소. 데이터베이스처럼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지금. 왜냐면 우리 지금 데이터베이스가 없으니까. 여기를 다 뒤져보는 거지. 다 뒤져보는데 그 와중에 이 한 줄에선 뭘 하냐? 여기 있는 거를 인덱스로 하나하나씩 뽑아서 여기다 집어 넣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디랑, 여기서 아이디는 뭐야? 사람이 입력한 아이디랑 글에 남겨져 있는 아이디랑 비교해서 일치하는 게 있는지 없는지 판별하는 거죠. 만약에 이게 참이래. 그럼 있다는 거겠네. 만약에 이게 거짓이라면? 이게 거짓이야. 이게 다 돌 동안 얘가 거짓이었대. 그럼 뭐예요? 없던디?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다 돌면은 이쪽으로 내려오겠네요. 그럼 얘는 여전히 false일 거고 없던데가 맞는 거죠. 얘가 true인 적이 한 번이라도 있대. 이 조건식이. 그럼 이 말은 뭐예요?
네.
찾았다 인 거죠. 찾아서 여기서 found를 true로 바꿔놨고 디테일이니까 보여줬고 그만해도 돼. 찾았으니까 그만 돌아도 돼 라고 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얘는 실행될 리가 없겠지 그러면. 맞죠? 그러면은 찾았다의 경우에 얘는 이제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지. 보여줄 필요가 없는 거지. 그리고 얘를 새로 받아야 될 거잖아요. 찾았다의 경우에 새로 받아야 될 거예요. 받는 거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새로 받으면 되겠네 이렇게. 근데 이거를 modify 해서 없어인 경우 아래쪽에 해도 된다고 이렇게. 여기 continue가 있다면.
Continue. 없으면은 다시 올라갈 거고 있으면 뭐야, 이거 실행 안 할 거고 그냥 밑으로 쭉 내려오면 여기 만나는 거잖아요. 이게 여기 안에 있어도 되는 거고 이렇게 따로 빼놔도 되는 거고, 맞죠? 그러면은 얘는 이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제목 내용을 새로 받았대. 왜냐면 그러기로 했거든. 여기서 제목 내용 새로 입력받기. 작성 날짜를 새로 입력받아요? 이상하잖아. 그죠? 번호를 새로 입력받아요? 이상하잖아. 애초에 그 번호는 정해져 있는 건데. 그럼 새로 받았어. 그럼 뭘 해야 되는데?
기존에 있던 거
그지? 덮어쓰기 해야지. 기존에 있는 걸 덮어쓰기를 해야 되는 거지. 제목 내용은 지금 얘랑 얘잖아요. 맞지? 얘가 delete가 아니라 이제 modify 얘 상황이에요. 내가 article detail, article modify 2를 했어요. 그럼 여기 원래 써져 있는 게 뭐야?
1번.
1, 2, 3, 1, 2, 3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바꿔야 되는 대상은 얘잖아요, 지금. 요것만 내가 새로 뭐 ABC를 입력했다고 하면은 여기 이 공간에 있는 이 데이터를 바꿔치기 하는 게 modify의 목적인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새로 받았어. 그럼 난 뭘 해야 돼? Modify 입력해가지고 여기 제목 어쩌고 뜨고 내용 어쩌고 떠가지고 여기다가 각각 이렇게 입력을 했대요. 그럼 이거 가지고 뭘 해야 되냐고.
덮었어.
덮어쓰기 해야 되잖아요. 덮어쓰기 어떻게 할 건데?
이게 찾은
찾은 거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article ID랑 저희 받은 아이디가 같으면은 으로 돼 있잖아요. 그럼 그 article은 저희가 수정하려고 하는 article이겠죠?
근데 얘는 바뀌는데?
그럼 쟤를 전역으로 빼면 안 돼요?
얘를 전역으로?
잠시만요. 생각 잠깐 해볼게요.
얘를 전역으로 빼면 이 안쪽에서 articles가 얘를 계속 바꿀 수 있을까?
아, 그게 안 되는구나. 잠시만요.
봐봐. 지금 없는 게 뭐냐면 얘를 못 찾았어요, 지금.
응,
이 안쪽에서는 얘의 그 흔적이 어디만 있냐면 여기만 있어. 이 반복문 안쪽에만 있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밖에서 못 써먹는 거잖아요.
응,
그죠? 그럼 이걸 밖으로 끄집어내주기만 하면 되는 거네?
응,
근데 여기 보면은 found를 쓰고 있단 말이지. Found일 필요가 있나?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까처럼 이렇게 해도 있다 없다 판별 가능할 거고, 만약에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얘가 article로 덮어쓰기만 당하면 되잖아. 그럼 뭘 할 수가 있게 돼요? 밖에서 found article.title에 접근해서, 아, 여기 그냥 좀 알아보기 쉽게 new라고 합시다.
수
new title. 여기 앞에다가도 new 붙여주고 body. 그럼 이거 값 새로 받은 거 여기다 입력하면 되잖아. 여기에 이제 body 넣고 new body 넣고 이렇게. 그러면 이 과정이 뭐야?
수
얘 찾아다가 요거 안쪽에 이제 덮어쓰기 하는 거지. 그래서 요 방식을 그냥 뭐 자유롭게 바꿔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이거. 심지어 이거 delete에서도 했었던 거야. 아, delete? Detail에서 했었나? 아무튼 필요 없었어서 바꿨, 그러니까 지웠어요 했잖아요. 왜 triple check나 하고 있어 하면서 그 여러 가지 방식 중에 하나를 또 이제 써먹은 거죠. 이게 싫었으면 사실 그냥 요 안쪽에서 해줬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자유도가 있는 거죠, 얘는. 꼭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coughs> 그러면은 이제 좀 하나 더 늘었으면 좋겠다 싶은 게 뭐냐? 이런 거. Update date 같은 거. 애초에 글 작성할 때의 시간과 수정할 때의 시간은 시점이 다를 거니까. 그럼 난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Modify 할 때 update date를 해주면 되겠네. 보세요. 근데 여기 write 할 당시에 애초에 reg date만 조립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update date를 추가를 하고 싶어, 나는. Update date 당장 안 되는 이유는 이런 변수는 없으니까. 그냥 reg date로 할 거예요. 왜냐면은 작성할 당시에는 작성이자 수정이에요. 그냥 최초니까 작성이자 수정이에요. 대신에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또 있겠지. 왜 또 뭐라 그래, 얘는?
밑에랑 타입, 아, 그거 이게 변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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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생겨먹은 생성자는 없으니까.
아,
그지? 그러면은 add parameters. 잠깐만. 여기서 이제 하나 고르면 되는 건데, 사실 얘는 그냥 실제로 reg date고 얘는 업데이트를 원했단 말이에요. 맞지? 그러면은 여기 밑에 가가지고 여기다가 얘는 update date로 받는 거야.
응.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는 update date에다가 update date를 넣어주면은 되겠지. 그럼 얘랑 개수랑 타입이 맞잖아요. 여기서 reg date를 넘겨주는 이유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서도 최초에 이제 작성할 때 작성, 수정 시간은 똑같을 거니까. 대신에 이제 바꿔줘야 되는 부분은 여기서 이제 날짜가 아니라 작성 날짜면 좀 더 좋을 거고 수정 날짜면 좀 더 좋겠죠. 이렇게. 그리고 또 modify 할 때 이것만 그냥 딸랑 제목 내용만 하는 게 아니라 found article의 update date를 뭘로 해야 돼? 현재 시간 구해오는 거 어디 갔어? write에 있겠지, 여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구해다가 update date를 구해와. 그 update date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그러니까 세 개를 덮어쓰기 하자는 거죠, 결국엔. 그리고 나서 이제 실행을 해보면 최초에 글 쓴 시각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둘이 똑같겠지. 작성 날짜랑 수정 날짜가 똑같겠죠. 근데 내가 여기다가 modify 1 했어. 제목 뭐 이렇게 바꿨대. 내용 이렇게 바꿨대. 그리고 나서 디테일 하면은 작성 날짜랑 수정 날짜가 차이가 나면 되는 거잖아요. 제목 내용 바뀌었고 작성 날짜, 수정 날짜 바뀌었고 이런 이제 좀 일반적인 약간 상식에 가깝게 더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거죠, 이건. 여기서 이해 안 되는 거. 여기서 좀 이상한 거나 뭐 이해 안 되는 거. 저 이게 사실 당연한 거죠. 내가 modify 했으면 수정 날짜만 바뀌는 게 맞는 거지 작성 날짜를 얘가 바꾼다? 이상한 거잖아, 그건. 작성된 그 시점은 훨씬 더 이전인데. 그렇죠? 그냥 정보를 좀 더 추가했다. 글 하나에다가 걔를 이루는 그 요소의 뭔가를 더 추가했다. 이 정도면 되겠네요, 우선은. 그래서 이 중에서 modify만 우선은 한 거고 조회수는 너무 내일 하죠, 얘는. 게시글 수정 기능.